안녕하세요, 스타입니다. 오늘 3.6 버전 후반 신캐인 단항 등황이 공개되었습니다. 출시 예정일은 10월 15일, 앞으로 3달 남았고요. 일단 등황 더 설명드리기 전에 이전 3.4 공식 방송에 배포 캐릭터 떡밥이 있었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고 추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2주년 축제에서 언급한 한정 5성 캐릭터 무료 획득의 기회가 드디어 찾아왔군.
<laughs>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올해 하반기에 또 한 명의 신규 한정 5성 캐릭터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다고요?
좋은데?
자, 그래서 빼미피셜 2025년도 하반기에 새로운 한정 5성이 준비되어 있다는 건데, 일단 3.5 버전의 시실랜스하고 케리드라는 배포가 아니라는 게 공식 방송을 통해 확인되었죠. 그리고 3.8 버전은 내년 예정이라서 올해 하반기 기간을 넘어가기 때문에 남은 3.6 버전이나 3.7 버전 중에 배포 캐릭이 하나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남은 후보는 3명 정도가 될 것 같아요. 3.6 전반 에버나이트, 3.6 후반 등황, 마지막으로 아마도 3.7 버전 픽업으로 예상되는 키레네, 이렇게 3명인데 이 중에 누가 배포냐, 굉장히 높은 확률로 등황일 것이다. 물론 에버나이트나 키레네가 배포일 확률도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그동안 남캐만 배포했던 정황이나 대부분의 배포 캐릭이 후반 픽업에 배치됐던 걸 고려했을 때 셋 중에 등황 배포일 확률이 가장 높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사실 보존을 배포한다는 게 호요버스 입장에서는 대단한 결정일 수도 있겠는데, 왜냐면 이 버전에 4성인 갤러거가 너무 사기로 나와서 유저들이 한정 탱커 힐러 안 뽑고 갤러거 쌀먹 모드로 오랫동안 버텼기 때문이죠. 이번에 보존을 배포한다면 앞으로의 탱커 힐러 매출을 어느 정도 포기하겠다는 의미인데, 유저들의 지갑을 걱정해서 이런 해자 배포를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또 뭔가 특별한 속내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를 들면 이제 3.6 버전부터 3파티 컨텐츠가 나올 건데, 탱커 힐러가 없거나 약하면 못 버티는, 그러니까 기존보다 탱커 힐러 의존도가 높은 메타를 만들 예정인데, 메타를 갑자기 바꾸면 유저들이 못 따라오니까 보존을 줘서 어느 정도 따라올 수 있게 만드는 장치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솔직히 그냥 보존을 공짜로 주는 거라서 이건 그냥 해자 배포죠. 그냥 넙죽 받아먹고 배포 소식이 오피셜로 뜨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등황을 좀 살펴보자면, 외형은 그냥 우리가 잘 알던 단항인데 기존 4성 단항 폼이랑 5성 음월 폼이랑 짬뽕한 느낌이 들죠. 그리스 모티브인 엠포러스에서 어떻게 이런 동양풍 컨셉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전 음월폼과 비교해봤을 때는 호불호 갈릴 일 없이 무난하게 잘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근데 이제 단항은 거의 EV급 아닌가요? 바람, 허수, 물리까지 다음에 어떤 속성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등황 관련 스토리는 불멸 관련된 내용 위주인 것 같은데, 일단 이번 PV에서 3.4 버전 메인 스토리 때 단항이 엠포리어스를 떠나지 못했고 오랜 시간 동안 개척자를 기다렸다는 묘사가 있었죠. 이번에 나온 스토리에도 천년의 고통을 견뎠다라는 내용을 보니까 우리가 알던 그 단항이 3.4 버전 시점부터 천년 동안 개척자를 기다린 것 같아요. 그 사이에 불멸과 관련된 테라복스의 힘을 얻은 게 아닌가 싶고요. 어쨌든 3.6 버전에서 이제 등황이랑 에버나이트 스토리가 어떻게 풀릴지, 드디어 이제 주인공 열차팀이 스토리에서 활약을 하게 되는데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등황 성능 관련 뇌피셜을 해보자면 일단 물리 보존으로 나왔는데 이전 보존인 어벤츄린보다 무려 1년 반 뒤에 나오는 캐릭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확실히 딜러보단 서폿을 뽑는 게 더 오래 쓸 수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아마 등황도 이번에 뽑아두시거나 배포를 받게 되면 얘도 또 든든하게 파티 한 축을 담당할 수 있겠죠. 일단 현재 등황에 관한 성능은 추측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게, 얘는 에버나이트랑 다르게 인게임에서 찾아볼 수 있는 힌트가 거의 없어요. 그나마 축원 중에 테라복스 축원들이 있긴 한데, 테라복스 축원만 봤을 때는 체력 개수 탱커로 보이는데 이전 축원들의 사료로 봤을 때 아낙사나 사이퍼처럼 본인 축원과 좀 다른 캐릭터가 나오기도 했고, 이미 체력 개수 방어형 서폿으로 히아킨이 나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등황은 체력 개수보다는 방어력이나 공격력 개수의 탱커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는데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등황 조합은 아직까지 정보가 부족해서 딱 뭐라고 예상하기는 어려운데 그나마 파이논 파츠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왜냐면 현재 파이논은 접대도 받고 있고 신캐라서 체급발로 3서포 뒷직루가 가능하긴 한데, 접대가 끝나거나 또는 신규 3파티 컨텐츠가 난이도가 어렵게 나온다면 파이논이 뒷직루할 수 없는 컨텐츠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현재 파이논은 3서포 조합 베이스로 1변신 만에, 많게는 2변신 만에 뒷직루를 할 수 있겠는데, 적대 피통이 늘어나면 세 번째 변신까지 필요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세 번째 변신을 하기에는 탱커 힐러 없이는 파티가 터져버리기 때문에 파이논도 쓸 수 있는 탱커 파츠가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현재 3서포 굴리는 파이논 입장에서 봤을 때 3서포보다 보존을 끼는 게 더 이득이 되려면 이 등황의 버프가 개쩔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3서포 자리에 등황이 그대로 들어와야 되니까 3서포 이상의 가치 있는 버프를 줘야 될 텐데, 이건 로빈 트리비 브루네의 버프량만 봐도 탱커 힐러가 감당할 수 있는 버프량이 절대 아니거든요. 물론 파이논 행적에 힐이나 보호막 받으면 피해 증가 걸리는 패시브가 있긴 한데, 이걸 포함해도 스타레일의 서폿을 대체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그냥 막막해 보일 뿐입니다.
저는 그래서 등황이 파이논 파츠로 나온다면 솔직히 서폿의 버프량을 보존이 따라잡지 못할 것 같고, 왜냐면 이 정도 버프량을 가진 탱커가 나온다면 히아킨 이상의 밸런스 붕괴가 되겠죠. 화합의 존재가 사라질 정도의 그런 성능이니까. 그래서 저는 등황이 단순히 버프만 주는 게 아니라 캐리드라처럼 특수한 패턴을 추가해서 이 파이논 고점을 뚫어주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 예를 들면 파이논이 적을 도발해서 하루 종일 쳐 맞아야 되잖아요. 근데 등황이 보호막을 걸어두면 적한테 맞을 때마다 광역으로 반사피해가 들어간다던가 해서 버프량 이외의 전투 메리트를 부여해야 등황을 쓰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에 히아킨이 나오면서 스타레일 메타를 뒤흔들었듯이 등황도 3버전 후반부터 4버전 초반에 이끌어갈 캐릭이 될 것 같은데 어떤 캐릭과 잘 맞게 나올지 저도 매우 설레게 기다려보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누가 또 등황을 받고 떡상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또 등황이 배포 캐릭이라서 성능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여태까지의 스타레일은 배포 캐릭이라고 해서 성능을 구리게 만들지는 않았어요. 레이시오나 아처만 봐도 절대 성능이 구리다고는 못하죠. 다만 스타레일은 메타 딜러랑 비메타 딜러 구분이 뚜렷한 게임이고, 배포된 캐릭들은 대부분 비메타 딜러였기 때문에 메타 딜러만큼 개쩔지 못한 거지 배포라고 해서 딱히 페널티를 받거나 그러지는 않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배포 캐릭은 일부러 전용 광추나 돌파 의존도를 높여서 설계한다 라는 의견들도 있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런 의견들도 토속신앙이나 미신 정도로 보이긴 해요. 왜냐면 레이시오가 전용 광추나 돌파 의존도가 딱히 높지도 않았고, 레이시오 정강이 사기라고 알려져 있지만 그거 계산해보면 그냥 다른 정강이랑 비슷한 효율이고 딱히 특별한 정강도 전혀 아닙니다. 또 아처 1돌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솔직히 그냥 다른 딜러 1돌 정도의 돌파예요. 비슷한 옵션인 아글라이아 1돌에 비해서는 더 낮은 체급의 돌파 효율이라서 기존 레이시오나 아처만 봐도 배포 캐릭이라고 해서 일부러 성능에 하자를 주거나 정강이나 돌파 의존도를 높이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또 당장 히아킨만 봐도 픽업 캐릭인데 정강 차이가 역대급으로 심하죠. 결국 배포라서 돌파나 전용광추 의존도가 높게 나온다? 저는 그런 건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캐릭터 by 캐릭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마 등황이 그 강력한 히아킨 다음 나오는 새로운 탱커러다 보니까 최소 히아킨과 일장일단 가능한 정도의 성능으로 나와야 우리가 아는 스타레일인데 등황 성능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3.6 버전 후반 신캐릭인 등황에 대해 알아봤는데, 이미 예고된 것처럼 배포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캐릭이니까, 그리고 보존이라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인 만큼 지금부터 배포해주기를 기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